차원이 다른 TV 삼 종, 삼성 TV로 집에서 시네마를 경험하세요. 경이로운 시청 경험의 세계로 초대합니다. 혹시 화면이 흐릿해 감동이 덜하다고 느끼셨나요? 이제는 삼성 포케이 UHD Neo QLED 티비로 압도적인 몰입감을 선사받으세요. 이 제품은 첨단 HDR 기술로 생생한 색감과 명암비를 자랑하며 놀랄 만큼 선명한 화질을 제공합니다. 화면 속 세계가 현실처럼 다가오는 듯한 몰입감을 직접 체감하실 수 있습니다. 소중한 가족의 눈 건강까지 생각하는 고객님, 이 티비는 밝은 햇살 아래서도 선명함을 유지하며 부모님의 눈을 편안하게 보호합니다. 또한 세련된 슬림 디자인으로 어떤 공간에도 조화를 이루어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지금 바로 삼성 포케이 UHD Neo QLED 티비와 함께 최고의 화질을 경험해보세요. 화질의 새로운 기준, 삼성전자 포케이 UHD HDR 크리스털 티비를 만나보세요. 흐릿한 화면에서 벗어나 선명하고 생동감 넘치는 세상을 경험할 시간입니다. 최첨단 HDR 기술과 뛰어난 포케이 UHD 해상도가 구현해내는 생생함은 그저 놀랍습니다. 제품을 직접 사용해본 결과 기존 티비와는 차원이 다른 화질을 제공합니다. 더욱 얇고 세련된 디자인은 당신의 공간을 더욱 스타일리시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팔십오 인치의 대화면은 영화관 이상의 홈시네마 경험을 선사하며 이는 많은 사용자들이 극찬하는 부분입니다. 지금 이 순간 이 혁신적인 티비로 여러분만의 특별한 경험을 만들어보세요. 이천이십사 년의 새로운 화질 혁명, 삼성전자 포케이 UHD QLED 스마트 티비와 함께하세요. 매번 화질의 한계와 콘텐츠 부족으로 답답함을 느끼셨나요? 이제 그런 고민은 그만. 삼성 큐엘이디가 그 답입니다. 이 제품 하나로 시청 경험이 완전히 새로워집니다. HDR 기술 덕분에 색감과 디테일이 더욱 생생하게 구현되며 USB 재생 기능으로 다양한 콘텐츠를 제한 없이 즐길 수 있습니다. 사용자들은 이 TV 덕분에 거실이 마치 영화관처럼 느껴진다고 합니다. 넷플릭스나 유튜브의 포케이 콘텐츠도 몰입감 있게 감상할 수 있어 화면 속 장면이 마치 눈앞에서 펼쳐지는 듯한 느낌을 줍니다. 이제 삼성전자 포케이 UHD QLED 스마트 티비를 통해 거실을 새로운 세상으로 변화시키세요.